진작 살걸 그랬어요. 기가 막힌 가성비템. 이번에 구매한 미니 귀여운 공기 가습기 에센셜 오일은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서 방 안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도 톡톡히 하네요. 유에스비로 작동돼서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아로마 테라피 기능 덕분에 기분 전환에도 좋고 특히 자고 일어났을 때 공기가 상쾌해지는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작지만 효과는 확실한 이 제품, 살림꾼에게 추천합니다. SaengQ 미니 린트 리무버 트리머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충전식 배터리로 작동하여 케이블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죠. 특히 니트 스웨터의 퍼즈가 쉽게 제거되어 옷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에는 정리가 간편하고 친환경적인 소재로 만들어져 마음도 편하네요. 작은 사이즈 덕분에 휴대하기 좋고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함께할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세탁 후 의류 관리에 큰 도움이 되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DMWD 전기 계란 보일러는 아침 식사 준비를 한층 수월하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이에요. 작고 귀여운 디자인 덕분에 주방에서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 백이십 와트의 강력한 성능으로 빠르게 계란을 찌워줍니다. 자동 전원 꺼짐 기능이 있어 사용 후 걱정 없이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벼워서 이동도 간편하고 세척도 쉽답니다. 바쁜 아침에 딱 맞는 친구 같은 기계로 아침마다 신선한 삶은 계란을 즐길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정말 추천드려요.